안녕하세요, 쎄봉입니다. 오늘은 사소하지만 유용한 표현 하나 가지고 왔어요. 친구와 헤어지거나 상점을 나오거나 문장을 끝맺음할 때 좋은 하루 되세요 라는 표현들 많이 쓰시죠? 프랑스에서도 마찬가지로 이런 표현을 자주 사용해요. 여러분들이 직접 말로 표현하지 못하시더라도 아마 여행을 가시게 되면 많이 들으실 수 있는 표현이기 때문에 제가 알려드리려고 해요. 좋은 하루 되세요 라는 표현은 어떻게 할까요? Bonne journée, bonne journée, 좋은 하루 되세요. 제가 저번에 프랑스어는 bonjour, bonsoir, 아침 인사, 저녁 인사가 따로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좋은 저녁 되세요 라는 표현도 또 다른 표현이 있어요. Bonne soirée, bonne soirée 라고 표현을 하시면 좋은 저녁 되세요 라는 말이 돼요. 이 bonne journée, bonne soirée 라는 표현을 듣게 되면 꼭 merci, merci 라는 말을 꼭 같이 해주세요. 아니면 merci 하시고 bonne journée, bonne soirée 이렇게 똑같이 반복해 주셔도 돼요. 매우 짧고 단순한 표현이지만 비행기에서 내리는 순간에서부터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서 아마 들으실 수 있는 표현일 거예요. 상점 직원이나 판매원들이 이제 헤어지기 전에 물건을 다 판매하고 손님들이 나가기 직전에 이런 말들을 많이 하거든요. 그럴 땐 Bonne journée 똑같이 말해주시고 Merci라고 꼭 대답해주세요. 그럼 영상을 보고 계시는 모든 분들 Bonne journée 또는 Bonne soirée 하세요.